안녕하세요. 닥터 유선생입니다. 오늘은 망치수지, mallet finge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망치수지란 무엇일까요? 망치수지는 다치고 난 후에 발생한 손가락의 모양이 특징적으로 망치, 바로 이 mallet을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특별한 외상 없이 일상생활을 하다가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외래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손가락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망치수지는 주로 어떤 상황에서 발생하게 될까요? 우선 공을 가지고 운동을 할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농구 또는 야구를 할 때 날아오는 공이 손가락 끝에 부딪히게 되면 이때 갑작스럽게 손가락 끝이 굽혀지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위질이라든지 칼질을 할 때 이 손가락 끝마디와 손톱 사이에 수상을 하게 되는 경우 피부와 피부 안쪽에 힘줄이 손상이 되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해부학적 구조를 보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손가락 뼈 모형이 있습니다. 우리 손가락의 뼈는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끝뼈, 가운데 뼈, 그리고 몸쪽 뼈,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mallet finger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바로 이 손가락 끝뼈입니다. 우리 손바닥 쪽에는 손가락을 굽히는 힘줄이 있고 손등 쪽에는 굽힌 손가락을 피는 힘줄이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손가락 끝마디와 손톱 사이에는 양쪽으로 오는 폄근 힘줄이 다시 합쳐져 부착하게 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힘줄이 손상되면 또는 힘줄이 붙어있는 뼈에 뼈 조각이 일부 떨어져 나오면 그때 mallet finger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망치수지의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선 특징적인 손가락의 모양, 그리고 손가락 끝이 굽혀지고 펴지는지 운동을 확인하는 신체 진찰, 만약 개방성 상처가 없다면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힘줄에 연결된 뼈 조각이 떨어져 나온 것을 엑스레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방성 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탐색을 통해 피부 안쪽의 힘줄이 끊어졌는지 확인을 꼭 해야 합니다. 진단이 이루어진 망치수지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크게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개방성 상처가 없는 대부분의 망치수지는 손가락에 끼는 골무같이 생긴 splint 부목을 최소 6주 정도 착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외상의 흔적이 없는 망치수지라 하더라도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손가락 끝마디 관절이 많이 어긋나 있거나 떨어져 나온 뼈 조각이 큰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개방성 상처가 있는 외상성 망치수지의 경우에는 수술적인 탐색을 통해 피부 안쪽 힘줄에 손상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며 힘줄 손상이 있을 경우에는 이어주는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네, 망치수지 mallet finger는 큰 질병이나 수술처럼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 6주 정도의 회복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운동이 불편해지는 것을 힘들어하시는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간혹 splint 착용을 소홀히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추후에 손가락 운동장애라든지 손가락이 굽혀진 채로 굳어버리는 외향적 변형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 6주 동안은 관심을 가지시고 치료에 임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참고했던 reference를 아래쪽 글에 적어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는 분들은 제 블로그에 오셔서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닥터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